여러분 안녕하세요. 최상현 팀장입니다. 오늘은 100만원에서 200만원대 굉장히 저렴한 금액대의 차량들이에요. 그 중에 LPG 중고차만 준비를 했습니다. 11대 준비를 했고요. 문의 주실 때는 차량 번호 꼭 확인하셔서 말씀을 해주셔야 제가 빠르게 확인이 가능합니다. 영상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오른쪽 위에 빨간색 글씨로 보이는 이 부분이 금액이에요. 그리고 번호판 여기서 모두 확인 가능합니다. 로체 어드밴스 LPG 모델이고요. 차량 번호 확인하시고 주행거리 22만 9천 킬로 정도 주행했습니다. 2008년 연식 대비 주행거리 양호한 차량이고 LPG 중형 세단 흰색 색상의 로체 어드밴스 LPG입니다. 가격은 170만원이고요. 보시면 주행거리는 22만 9천 킬로 정도 주행했고 주행거리 있지만 연식 대비 주행거리 전혀 이상이 없고요. 그리고 또 보시면 핸들 모습도 굉장히 깨끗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습니다. 실내 모습도 하나하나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모두 장착이 되어 있고요. 시트 컨디션도 전체적으로 상태가 양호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또 보시면 전동조절 미러도 있고 후방 센서에 블랙박스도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이 차량은 교환 판금도 없어요. 완전 무사고 LPG 저렴한 금액 찾으시는 분들에게는 아주 좋습니다. SM5 뉴 임프레션 LPG 모델입니다. 차량 번호 확인하시고 주행거리가 26만 킬로 정도 주행했어요. 2009년, 그러니까 지금 한 15년 정도 된 차량이다 보니까 이 차량도 연식 대비 주행거리 양호한 차량이고 가격이 180만원입니다. LPG 같은 경우에는 내구성이 굉장히 좋아요. 뭐 택시나 이런 영업용으로 타는 차량들 자체가 LPG가 많은 이유가 다 있습니다. 그만큼 가성비가 좋고 그리고 또 내구성이 굉장히 좋다. 주행거리가 있다 하더라도 굉장히 잘 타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주행거리 26만 킬로 탔고요. 지금 이 차량도 연식 주행거리 대비해서 봤을 때 핸들 모습도 굉장히 깨끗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고 시트 상태도 전체적으로 상태 양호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습니다. 전동 시트가 들어가 있고요. 접이식 미러 들어가 있고 그리고 또 보시면 후방 카메라 하이패스 되어 있는 모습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오토 에어컨 들어가 있고 열선 시트 모두 들어가 있는 모습 확인해 보실 수가 있어요. 이 차량은 지금 보시면 교환 판금 없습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이에요. 이어서 이 차량은 NF소나타 LPG입니다. 차량 번호 확인하시고 주행거리가 20만 6천 킬로 정도 주행했어요. 2009년형 연식 대비 주행거리 양호합니다. 검정색 색상의 중형 세단 NF소나타 트랜스폼 LPG고요. 가격은 210만원. 실내 모습도 살펴보겠습니다. 주행거리는 20만 6천 킬로 정도 주행을 했고요. 그리고 실내 모습 살펴보고 있습니다. 핸들 모습, 그리고 또 보시면 시트도 1열, 2열 상태 굉장히 잘 관리가 되어 있어요. LPG 모델이고 그리고 접이식 미러가 들어가 있고요. 보시면 이렇게 블랙박스도 장착이 되어 있어요. 오토 에어컨 들어가 있습니다.
이 차량은 지금 보시면 단순 교환만 있는 무사고 차량입니다. 이어서 NF 소나타 LPG 한 대 더 있습니다. 주행거리 19만 킬로에 2008년 연식 대비 주행거리 역시나 양호하고요. 트랜스폼 모델인데 이 차량 검정색 색상의 차량입니다. 외관 모습 이렇게 살펴보고 있고요. 가격은 오른쪽 위에 빨간색 글씨 210만원입니다. 주행거리 19만 킬로 연식 대비 주행거리 양호하고요. 실내 모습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보시면 오토 에어컨이 들어가 있고요. 시트 상태도 1열, 2열 상태 잘 관리가 되어 있습니다. 접이식 미러 들어가 있고 LPG, 모든 차량들 LPG입니다. 보시면 열선 시트도 들어가 있는 모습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 차량은 지금 보시면 단순 교환만 있습니다. 무사고 차량이에요. 단순 교환 부위만 교환과 판금 확인해 보고 있고요. 이어서 이 차량은 SM5 LPG 모델입니다. 차량 번호 확인하시고 주행거리가 12만 8천 킬로, 2008년형 연식 대비 주행거리가 짧은 차량입니다. 연식 대비 주행거리도 짧고 가격도 210만원 저렴한 금액으로 구매하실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검정색 색상의 차량이고요. 주행거리는 13만 1000km 정도 주행을 했고, 또 보시면 시트 1열, 2열 상태도 전체적으로 상태가 양호합니다. 보시면 열선 시트 양쪽으로 되어 있고요. 후방 카메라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블랙박스가 장착되어 있고, 그리고 또 열선 시트 말씀드렸고, 그리고 또 보시면 오토 에어컨에 또 접이식 미러 후방 센서까지 되어 있습니다. 이 차량은 지금 보시면 교환과 판금 단순 교환만 있는 무사고 차량입니다. 이어서 그랜저 뉴 럭셔리 LPG 모델입니다. 차량 번호 확인하시고 주행거리가 13만, 2009년형 연식 대비 주행거리가 짧은 LPG 모델입니다. 가격도 220만원 구매하실 수가 있는 저렴한 차량이고요. 보시면 주행거리 13만 킬로 정도 주행했습니다. 핸들 모습, 그리고 또 보시면 실내 모습들도 전체적으로 상태 양호하고요. 시트도 지금 보시면 전체적으로 크게 찢기거나 그런 부분들 없습니다. 접이식 미러 이렇게 들어가 있는 모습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이 차량은 지금 보시면 단순 교환 있고 뒤엔다, 단순 교환이랑 뒤엔다가 교환이 되어 있습니다. 이어서 이 차량은 K7 차량입니다. 차량 번호 확인하시고 주행거리가 31만 킬로 정도 주행을 했어요. 2011년형 연식 대비 주행거리 있습니다. 하지만 LPG 모델이기 때문에 저렴한 금액대 249만원 요 정도 금액이라면 굉장히 저렴한 금액대에 K7 이 대형 세단인데 타시기에 굉장히 좋다. 주행거리에 크게 거리낌이 없다, 차 상태만 좋다 하면 나는 저렴한 차량이 좋아요 하시는 분들은 이 차량이 정말 좋은 차량이 될 수 있습니다. 주행거리 32만 킬로 탔고요. 크루즈 컨트롤도 있고, 그리고 또 보시면 시트도 지금 주행거리 대비했을 때 관리 상태가 정말 정말 좋습니다. 한 10만 킬로 탄 차량보다도 시트 컨디션 굉장히 잘 관리가 되어 있고요. 지금 요런데 내장재도 보시면 관리 참 잘 되어 있어요. 오토미러가 들어가 있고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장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실내 모습들 블랙박스도 장착이 되어 있는 모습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이 차량은 지금 단순 교환이 있고 인사이드 쪽에 판금 들어가 있어요. 하지만 이 정도는 사실 크게 운행하는데 지장이 없어요. 제가 판매해 본 결과 크게 지장이 없고 저도 이 정도면은 가격만 좋다면 충분히 그냥 탑니다. YF 소나타 LPG입니다. 차량 번호 확인하시고 주행거리 24만 킬로, 2011년형 연식 대비해서 봤을 때 주행거리 양호한 차량입니다. 흰색의 YF 소나타 LPG 가격 270만원. 보시면 주행거리는 실주행거리 25만 5천 킬로 정도 주행을 했습니다. 실내 모습 살펴보고 있고요. 핸들 모습도 그렇고 지금 보시면 시트는 여기 좀 크게 터졌어요. 요거는 출고할 때 제가 요거는 복원을 해서 드리겠습니다. 나머지 부분들은 상태가 굉장히 잘 관리가 되어 있는 모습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하이패스 장착되어 있고 접이식 미러도 이렇게 들어가 있는 모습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 차량은 지금 보시면 교환 판금도 없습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이어서 NF 소나타 LPG 차량 번호 확인하시고 주행거리가 96,000km, 연식 대비 주행거리 굉장히 짧은 차량입니다. 2007년형의 주행거리도 96,000km 정도 주행했고 흰색이고 가격은 280만원입니다. 실내 모습 보시면 주행거리, 실주행거리 10만 킬로 정도 주행을 했습니다. 핸들 모습도 깨끗하고 시트도 상태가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실내 모습들 쭉 살펴보고 있고요. 전체적으로 관리가 잘 되어 있고 전동조절 미러까지 되어 있습니다. 이 차량은 보시면 지금 휀다 하나 교환되어 있는 단순 교환 무사고 차량이고요. 이어서 그랜저 HG입니다. 200만원대, 금액 정말 저렴합니다. 차량 번호 확인하시고 주행거리가 32만 킬로, 2012년 연식 대비 주행거리 있는 거 맞아요. 하지만 LPG 차량 가성비 그리고 또 내구성 이런 거 생각했을 때 절대적인 금액이 200만원대라는 거는 저는 충분히 저렴한 금액으로 그랜저 HG 사시기에는 정말 괜찮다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주행거리 32만 킬로, 그리고 핸들 열선 크루즈 컨트롤 있습니다. 핸들은 현대기아 핸들 열선 들어가 있는 차량들 이렇게 손 많이 닿는 부분 이런데 조금 이렇게 사용감이 느껴지는 게 고질병이에요. 요거는 염색을 해서 가죽을 염색을 해서 최대한 깨끗하게 만들어서 출고를 도와드릴 거고요. 그리고 또 보시면 나머지 부분들 살펴보겠습니다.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장착되어 있고 열선 시트 주차 센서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보시면 시트도 크게 터지거나 그런 부분 없이 전체적으로 그래도 관리가 잘 되어 있고요. 지금 뒷좌석에도 열선 시트가 있고 핸들 열선 크루즈 컨트롤 말씀드렸고요. 그리고 또 보시면 파노라마 선루프에 이렇게 하이패스 룸미러, 그리고 블랙박스, 그리고 전동 시트까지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 차량은 지금 보시면 무사고 차량이에요. 그리고 판금만 이렇게 단순 교환 있는 차량입니다.
네, 마지막 차량입니다. NF소나타 차량이고 LPG예요. 주행거리 17만 2008년 연식 대비 주행거리, 네, 양호한 차량입니다. 네, 외관 모습 이렇게 살펴보고 있고요. 보시면 주행거리 17만 킬로 정도 주행했습니다. 또 보시면 네, 핸들 모습도 전체적으로 양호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또 보시면 시트도 1열, 2열 뭐 크게 터지거나 그런 부분은 없습니다. 그리고 하이패스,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장착되어 있어요. 그리고 열선 시트까지 되어 있는 모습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이 차량은 보시면 지금 휀다 앞에 하나, 그리고 뒤 휀다 이렇게 두 부위에 교환이 있는 차량입니다. 네, 오늘 이렇게 100만원대부터 200만원대 구매할 수 있는 그 중에 LPG 차량들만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 중에 K7 그리고 그랜저 HG 이런 것도 200만원대 구매할 수 있는 차량이 있다. 내가 뭐 주행거리 크게 신경 쓰지 않고 난 차량 현재 컨디션이 중요하다, 나는 타는데 크게 지장이 없다면 저렴한 금액대로 탈 수 있는 차량들이 굉장히 많으니까 한번 보시고 중고차 구매하시는 데 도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하고요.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